꾼을 찾아간 곳은 대구광역시 동구. 이곳에 특별한 김치 제조 노하우로 김장철 고민을 날려주는 꾼이 있다는데, 찾아간 공장에서는 이른 아침부터 커다란 트럭이 들어오고 그 안을 가득 채운 건 어마어마한 양의 배추. 이게 바로 이곳의 명품 김치로 만들어질 배추라는 말씀. 우와, 커다란 배추를 갈라보니 속이 아주 꽉 찼습니다. 싱싱한 배추로 어떤 김치가 만들어질지 궁금한데요.
배추가 좋은 걸 우리가 원재료 좋은 걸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일이 확인합니다. 확인해보고 안 좋은 배추는 안 하니까 좋은 재료를 사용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검품을 해서 이게 우리가 저 절임을 합니다.
정성 가득 명품 김치로 연매출 칠십억 원. 어머니의 마음을 담다 김태종 대표. 꼼꼼하게 선별된 품질 좋은 배추만 사용하고 있다는 꾼의 공장. 당일 입고된 배추는 바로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주문 생산입니다. 주문 생산해가지고 오늘 들어가지고 이거 절이면은 내일 그 정선해가지고 모레 이제 고객들한테 나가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 이곳의 김치 생산 과정을 알아봐야겠죠? 먼저 들어온 배추를 반으로 갈라 염지 작업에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물에 소금을 넣어주는데요. 무엇보다 이 염도를 맞추는 것이 가장 중요하답니다.
염도가 아주 중요하죠. 계절에 따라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따라 염도가 다 틀립니다.
아, 맛있는 김치를 위해선 진짜 양 조절 잘해야겠네요.
잘해야 되죠. 이것도 기술입니다. 기술이고 노하우겠죠. 예.
계절에 따라 염도를 조절하는 노하우로 항상 일정한 맛의 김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꾼. 이렇게 하루 정도 절임 과정을 거친 뒤에는 간단한 손질을 거쳐 소금물에 절인 배추를 깨끗이 씻어주는 세척 과정에 들어갑니다.
세척이 중요한 거예요?
세척이 아주 중요하죠.
왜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 이물질도 깨끗하게 해야 되고 또 제거를 해야 되고 그리고 식감도 좋고 아삭아삭하기도 하고 참 좋죠.
이렇게 기다란 라인을 지나가면서 무려 삼 단계의 절임 배추 세척 과정이 진행되는데요. 세 번에 걸쳐 꼼꼼히 씻어내면 반짝반짝 배추에서 빛이 날 정도로 말끔해졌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세척된 배추가 절임실에서 김장김치로 변신할 준비를 하는 동안 이번엔 배추김치에 양념을 준비할 차례인데요. 양념도 보통 양념이 아니랍니다.
저희들 김치는 다른 공장에 비하면 양념, 그 양념이 좀 많이 다릅니다. 다른 이유는 그 무즙이라든지 이런 걸 그 가려가 놓고 또 그러고 이게 그, 그 젓갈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를 배합하는 방법이 아주 가지고 좀 특이하게 만들어서 나옵니다. 만들어 하기 때문에 맛이 참 좋습니다.
시원한 맛을 위해 무, 양파, 건새우를 넣어 팔팔 끓여낸 육수와 특별한 조합의 갖가지 비법 젓갈과 고춧가루를 함께 잘 섞어주면 꾼의 명품 김치 양념 완성! 꾼만의 특별한 레시피로 배합해 깊은 맛이 일품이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 이게 옛날 시골의 할머니가 엄마들이 만드는 그 양념면처럼 정말로 그 구수하고 또 그 김치를 만들어가 버무려가 먹어보면은 먹으면 먹을수록 정말 그 구수한 그 맛이 시원하고 칼칼하고 참 좋은 맛이 나오도록 이렇게 양념을 그렇게 배합을 하고 있습니다.
배추마다 양념이 깊게 배일 수 있도록 수작업으로 꼼꼼하게 양념을 발라주면 많은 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김치가 드디어 완성됩니다. 마치 시골 할머니가 담가준 김치처럼 많은 이들에게 익숙한 건강한 감칠맛으로 인기라는 꾼의 김치.
맛이 어때요?
아, 진짜 시원한데요?
예, 맛있어요. 좀 칼칼할 겁니다.
아, 예, 칼칼하고 시원하고 약간 맵긴 한데 단맛도 있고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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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는 김치들 모두 오늘 출하할 제품들이라고. 이렇게나 많이 나가다니 매출도 어마어마하겠는데요?
김치는 우리 대한민국의 한국인의 그 밥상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잖아요. 꼭 있어야 될 김치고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꼭 찾지요. 연으로 계산하면은 한 그 육십에서 칠십억 왔다 갔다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합니다.
김치로 무려 칠십억 원의 매출 정말 대단합니다. 소비자의 입맛에 맞춘 신선한 김치로 성공 행진을 이어가는 꾼. 꾼은 어떻게 김치 사업을 시작하게 됐을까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 요즘 그 핵가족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김치를 많이 담는 시대가 아니고 요즘 그 사먹는 추세가 바뀌기 때문에 그걸 먼저 사전에 인지를 하고 저희들 김치를 만들게 됐는데 고객들한테 인지도를 많이 그 받고 있는 중이죠, 지금은요.
대한민국 대표 식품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 유통업에 종사하며 쌓아온 노하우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김치에 걸었다는 꾼! 뿐만 아니라 끊임없이 새로운 김치까지 개발하고 있다는데요.
무슨 김치예요?
연근 김치입니다.
연근 김치요?
예, 예. 새로 개발해가지고 이번에 그 연근을 그 갈아가지고 안에 이게 그 양념으로 투입해가지고 만드는 김치입니다. 그 맛도 괜찮고 또 영양도 또 더 풍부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이곳만의 명품 배추김치와 함께 약 스물세 가지의 다양한 김치들.
꾸준한 노력 덕분인지 꾼의 김치를 찾는 소비자들도 점점 늘고 있다고요. 하지만 요즘 같은 김장철 많은 주부들이 찾는 특별한 제품이 있었으니
절임 배추 아주 편하고 좋죠. 예, 절, 절임이 힘드는데 샀는 거 하면 깨끗하게 씻어주고 집에서 가고 치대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리하죠.
간도 알맞게 잘 돼가 있어갖고 가정집에 가오면 너무 편리해. 배차도 잘, 뭐 숨이 잘 죽어가지고 다 신선하게 참 좋고.
신선한 재료로 정성 들여 만드는 데다 김장을 더욱 손쉽게 할 수 있어 인기라는 꾼의 절임 배추. 한 포기 한 포기 무치다 보면 어느새 김장 끝! 꾼의 절임 배추가 있어 모두 즐겁게 김장을 마쳤습니다.
아, 주부들이 배추를 따듬어서 절임하기가 정말 힘드는데 저희들 공장에서 그 따듬어서 세척해서 갖다 주고 이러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크게 많고 이러니까 부담 없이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고 이러니까 주부들이 참 좋아합니다.
우수한 품질로 크나큰 사랑을 받고 있는 꾼의 김치. 그렇게 받은 사랑을 지역사회 환원을 통해 소외계층에게 돌려주기까지 정말 대단합니다. 싱싱하고 품질 좋은 재료들로 특별한 맛의 김치를 만들어 대한민국 밥상 위를 빛내고 있는 김태종 대표. 꾼은 앞으로 어떤 모습의 성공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지금도 그 대구 경북에서는 많이 알려주고 있지만은 앞으로 더 나아가지고 대한민국의 전체적으로 많이 알리고 저희들 김치를 대한민국의 최고의 김치를 만들어서 고객님한테 최고의 긍지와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맛있는 김치를 만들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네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김치처럼 따뜻한 꾼의 선한 영향력이 식품업계 곳곳에 잘 스며들길 기대합니다.